이제 평균적으로 큰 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문의를 처음 주시고 나서 상담을 거쳐서 견적서를 보내드리고 거기서 이제 수정들을 거쳐가지고 다시 이제 완성을 해가지고 그 work scope를 가지고 작업을 시작하는 데까지 한 달 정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저희는 주로 보고 있습니다. 드로잉이 없는 경우에요. 이제 드로잉 작업을 해야 되면은 그거보다 훨씬 더 걸립니다. 그러면 또 드로잉 작업하는 데는 그 아키텍처랑 또 상담을 같이 해야 되고 2주, 3주가 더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여름에 엄청 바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여름에 바쁘죠. 바쁘긴 바쁜데 사실 가장 바쁜 거는 제가 봤을 때 10월, 11월 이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 초까지. 왜냐하면은 이게 되게 웃긴 게요. 이 10월, 9월, 10월 지금 이제 10월 1일입니다. 오늘. 그러니까 9월, 10월 달에 가장 많이 연락이 오는 사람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공통적으로 진짜 신기한데 크리스마스 전에 끝내고 싶다입니다. 그러니까는 11월, 12월에 시작해야 되는 공사를 9월, 10월에 연락을 막 이제 미리 하시는 거죠. 한두 달 전에 잘 하신 건데 이미 연락이 많이 오다 보니까는 그 크리스마스 전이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이 몰리기 전에는 미리 연락을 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저희 연락 주신 분들 뭐 저기 런던에도 계시죠. 저기 미시사가랑 옥빌이랑 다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세인캐서린에도 계시고 나이아가라에도 계시고 그 연락 주신 분들 다 지금 감사드리고 토론토 지금 12월 20일에 클로징 하신 분들 지금 작업하고 드리고 계시고요. 다 지금 작업 중에 있으니까요. 저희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연락들을 주셔서 이제 작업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좀 많이 미리 연락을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수정 작업을 많이 거쳐야 돼요. 이제 공사를 매번 하시는 건 아니니까요. 이제 이사하실 때 한두 번 하시거나 투자자가 아닌 이상, 전문적인 투자자가 아닌 이상, 그러면은 자기 집을 이제 고치는 데 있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사실 잘 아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아셔도 이 공정이나 그 전에 준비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아니면 inspection 전에, 클로징 전에 우리가 미리 해둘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준비를 할 수 있게끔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사를 언제쯤 시작할지를 예상을 하고 아니면은 정해놓고 그걸 미리 말씀하시면서 상담을 시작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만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업체 하시는 renovation 하시는 분들 아니면 construction generally construction 하시는 분들을 얘기를 들어보면은 대부분 크리스마스 전에 끝내달라라는 게 되게 우스갯소리로 그때가 가장 바쁘다고 얘기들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되게 진짜 신기한 게 1월달 딱 되면은요 조용해집니다. 물론 그때부터 이제 미리 연락 주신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때 공사를 하시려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 겨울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인테리어는 사실 겨울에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가장 큰 이유는 이 12월 이 홀리데이 시즌에 이제 돈을 spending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그때 이제 또 팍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2월 1일 날, 올해는 정말 2월 1일 날 기적같이 갑자기 연락이 막 오기 굉장히 막 빠른 속도로 2월 1일부터 연락이 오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소비 패턴이 다양한 것 같지만 다 자기가 각자 생각해서 하는 것 같지만 필요에 따라서 하는 것 같지만 물론 그 세일 기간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이 뭐 판매하시는 분들, 뭐 온라인 세일이나 오프라인 세일이나 하시는 분들 보면은 11월, 12월에 세일즈가 굉장히 크게 늘어난 것들을 많이들 보십니다. 그런 이 패턴이 있다는 거죠. 저희 뭐 금리가 올라가서 뭐 부동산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도 각자 다 case by case 자기 집을 언제 살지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언제 소비를 하고 언제 움츠러드는지가 대중적으로 크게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잘 주시를 해야 되는 이유도 필요성도 있고요. 금리, 그러니까 즉 이율이 올라가면은, 이율이라는 것은 이제 은행에서, 나라에서 이거를 정해줍니다. 이게 나라에서 정해준다는 게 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모든 것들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정해지지만 저 댓글들 다 읽고 있습니다. 댓글들 다 읽고 있고 하나하나 다 답변도 드리지만은 뭐 저한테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 조언해 주신 분들, 뭐 이런 분들 많으신데 이 말을 좀 쉽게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중학교 수준으로. 그래서 이제 요즘 중학생들은 뭐 똑똑하지만은 나라에서 내가 필요한 사람이 많으면은 당연히 물건을 빨리 만들어야 되지만은 이 물건이 이제 부족하잖아요. 그럼 이제 희소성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나 갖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물건은 한정적이야. 그러면은 가격이 올라가겠죠. 좀 더 비싸게 올려서 팔아야 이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수요를. 그리고 반대로 원하는 사람이 적은데 이게 물량이 늘어나면은 빨리 이걸 처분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 플로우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캐시 플로우, 팔아야지 또 새로운 물량이 들어오고 새로운 물량을 받아서 이걸 또 팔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이제 흐름이 생기잖아요. 그걸 위해서 가격이 내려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조정이 됩니다. 근데 그래서 사실 채권, 나라나 뭐 이렇게 국채, 나라에서 돈을 뽑을 때 그냥 뽑는 게 아니고 이제 채권으로 나갑니다. 그럴 때도 채권을 살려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이율이 낮아지고 살려는 사람들이 없어. 이 리스크가 좀 크다 싶으면은 이율이 올라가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장단기 금리, 채권 금리로 저희가 미래를 사람들이, 큰 돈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를 보기도 합니다.
그런 식인데 아무튼 이 기준금리라는 건 나라에서 정한다는 거죠. 이게 저희가 지금 신자본주의에서 이 통화 정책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 다른 것들도 많지만 뭐 돈을 푼다든지 이런 다양한 정책들이 많지만 기본적으로 금리를 통해서 이 나라의 경제를 많이 안전하게끔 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금리가 지금 내려가고 있고요. 이자율이 내려간다는 것은 사람들이 돈을 더 쉽게 빌릴 수 있다는 거고, 사람들이 돈을 더 쉽게 빌릴 수 있다는 것은 아직 어려워서 집을 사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던 분들도 이제는 돈을 빌려도 매달 은행에 내는 돈, 그리고 내 원금, 내가 실제로 은행한테 빌린 돈을 갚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니까 좀 더 집을 과감하게 사람들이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에 운전하면서 방송하는 것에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주차장까지 제가 기다렸고요. 안전벨트 안 했다고 한번 뭐라 하셔가지고 안전벨트 지금 앉아있는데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물어보신 분들 되게 많았어요. 디월트 헤드폰. 이거는 정말 시간을 많이 아껴주는 좋은 소중한 아이템입니다. 이 작업하시면서 이 전화 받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주머니에서 전화기 꺼내가지고 딱 꺼내면은 전화기 missed call로 바뀌어 있어요. 그러면 또 전화를 걸면 또 막상 다시 걸면 안 받아. 이게 굉장히 힘듭니다. 화가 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요것만 딱 누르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작업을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세이브하고, 또 그 생각나는 요거 카드 지갑인데, 이제 홈디포 같은 데 자주 가니까는 가서 이제 카드 꺼내려고 그러면 막 지갑에서 이거 막 꺼내고 있는데 굉장히 힘들거든요. 착 꺼내가지고 이제 어차피 저희는 이제 카드로 다 쓰니까 카드가 원래는 이렇게 순서대로 타다닥 나와서 찾기가 쉽게 나오는데 너무 오래 썼습니다. 그리고 keychain, 이 retractable keychain 있습니다. 이렇게 줄로 끈으로 매달아 놔서 이거 주머니 점점 열쇠가 많아지다 보니까는 주머니에 넣으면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근데 또 놔두면은 이상하게 딱 차에 가면 차문이 잠겨 있어요. 근데 키는 밑에 있고 그럼 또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 시간 낭비도 너무 많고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들 많이 씁니다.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 분들 꽤 계셔가지고 네, 링크도 걸어 드립니다. 뭐 링크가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유튜브가. 그래서 뭐 사실 설명란에 걸어 놓을 때도 있고요. 댓글에 이제 질문하신 분들한테 남겨드릴 때도 많습니다. 아무튼 지금 바쁠 때입니다. 이제 contractor들은 바쁩니다. 그래서 미리 이렇게 예약을 다 잡아놓고 아, 공사해 주실 수 있군요 해놓고 잠깐 기다렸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이미 그 일정이 차 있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옵션으로 넘어가셔야 되고 그러면은 골치 아파지시니까요. 일단은 문의를 하시기 전에 work scope를 잘 정리를 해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걸 정말 잘 정리해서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 work scope라는 게 그런 겁니다. 이제 뭐 우리가 뭐 1층, 2층에 팝콘 실링을 제거하고 페인트 칠을 하고 뭐 밑에 영화관을 만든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딱 정리를 해가지고 뒤에 데크를 만들고 데크는 뭐 몇 by 몇이고 크기가 얼마나 크고 펜스는 어떤 높이에 어떤 자재로 얼마나 긴지 이런 것들을 미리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은 그 팝콘 실링이나 페인트 같은 것도 square footage까지 할 수 있으면 좋지만은 그게 이제 계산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도면이랑 같이 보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도면이나 보통 이제 집 클로징 하시기 전에 이런 공사를 많이 하시니까, 아니 그러니까 클로징 하시기 전에 문의를 많이 주시니까 클로징 하시기 그 리스팅을 많이 보내주시죠. 거기에 정보가 다 있으니까는. 말 빨리 하는 거에 대해서도 댓글이 많았는데 저는 제가 말이 빠른 줄 몰랐어요. 근데 말 빠르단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을 천천히 하고 싶지만은 그게 잘 안 됩니다. 그 유튜브 설정 보시면은 그 배속 조정하는 게 있어요. 그 0.9배속, 0.8배속으로 재생하시면은 좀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많이 보는 컨텐츠들이 보통 이제 찰리 커크나 그 벤 샤피로 이런 말 빠른 분들 컨텐츠를 많이 보다 보니까는 빨라졌는지 모르겠는데, 가끔 이제 옛날에 조던 피터슨 교수님이나 그 클리프 케네틀 그분 되게 좋아했는데 가끔 그분들은 좀 배속을 올려서 봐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저도 이제 말을 천천히 알아듣기 쉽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그렇다는 점, 그런 유튜브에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이 모르셨을 겁니다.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이 다 이제 50대 분들, 40, 50대 분들이 가장 많으시고요. 30대, 20대 분들은 한국에서 많이 보세요. 한국에서 보신 분들, 이제 목수 이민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그거 뭐죠? 툴 이제 뭐 디월트나 밀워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희는 이제 툴 많이 좋아하니까는 그런 캐나다에서는 어떤 툴들을 쓰나 어떻게 파나 이런 것들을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희 공사를 원하실 때는 그렇게 work scope를 잘 준비를 하셔서 그거 정보를 가지고 여러 군데 또 알아보실 테니까요. 이렇게 자기가 이제 믿을 만한 데 이렇게 보내두시고 순위를 정하셔서 뭐 하셔도 되고요. 다 견적서 내는 속도도 다 다를 거고요. 문제는 근데 여러 군데를 내놓으면은요, 다 각자 기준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화장실을 리모델링 해주세요 이래도 어떤 분들은 화장실 리모델링에 이제 베이스부터 waterproofing부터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서 하신 분들 있고, 안타깝지만 그런 것들 안 생각하고 오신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걸 하나하나 다 물어봐서 얻기가 사실 힘들어요. 이 현장에 직접 가서 봐도 그렇고 실제로 공사할 땐 그게 또 제대로 이루어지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견적을 주시는 분들이 같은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게 중요합니다. 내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그림이 전달이 돼야 돼요. 똑같이. 그래서 이 세 사람이 같은 그림을 보고 견적을 내줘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막 가장, 그러니까 특성이 다 다르니까요. 왜냐면 싼 거 좋아하시는 클라이언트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싼 거 싫어하시는 클라이언트 분들 많으세요. 근데 싼 거 좋아하시는 클라이언트 분들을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해드려야 좋아하시는데, 그걸 그대로 하이엔드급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갖다 드리면은 아무리 싸게 해줘도 이게 뭐냐가 되기 때문에 안 맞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사실 버젯을 공개하기를 굉장히 꺼려 하시는데 버젯 공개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그 버젯, 그러니까 내가 얼마를 생각하고 얼마나 투자하기를 원하시냐. 이 화장실 리모델링만 해도 kitchen, 화장실 이런 게 굉장히 격차가 크잖아요. 얼마나 투자하기를 원하냐가 미리 정해져야 사실 quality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contractor 분들도. 근데 많은 분들이 미리 가격 공개하면은 자기네들 수준에서 그 조금 덜 받으려던 게 그 이 사람이 expect 하던 pay하고 싶어 하던 가격보다 많이 낮으니까 막 올려받는다든가, 그래서 더 돈을 더 내야 되는 불필요하게 그런 상황 때문에 꺼려 하시는데, 그래서 미리 대략적인 견적을 물어본 다음에 거기서 이제 contractor 분들도 이제 좀 단계를 줄 수 있으면 좋겠죠. 저는 이제 사진을 많이 받습니다. Reference photo를 최대한 많이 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quality를 원하시는지가 대략적으로 나와요. 똑같진 않겠지만. 그럼 거기서도 이제 옵션을 드리는 거죠. 타일도 똑같이 생겼지만은 quality가 다른 타일들도 많고요. 뭐 glass door도 마찬가지고 샤워 faucet도 마찬가지고 뭐 vanity도 마찬가지고요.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옵션들을 좀 contractor 분들도 드릴 수 있으면은 많은 소통의 오해들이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댓글들 잘 보고 있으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고 마지막까지 보셨다면은 카카오톡 저희 오픈 채팅방 지금 열어가지고 정말 빠른 속도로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습니다. 거기서 같이 이 관심사들이 같으신 분들, 또 캐나다에 사신 분들이 많이 모이셨으니까, 또 캐나다 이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같은 정보들을 같이 공유하면은 저 혼자서 떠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같이 서로 서로 나눠주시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어떤 사람도 모든 사람보다 똑똑할 수는 없다. Nobody is smarter than everybody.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힘을 모아서 좋은 네트워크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